네, 안녕하세요. 지도로 배우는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수원에 분양단지가 하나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위치가 어디냐? 일단 수원은 요 경기 남부 쪽에 있죠. 이 경기 남부에 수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위쪽이 광교고 이 오른쪽이 영통구입니다. 영통구. 물론 광교도 영통구에 속하지만 일단 좀 구분을 보통은 하니까 광교 영통이 있고 그 아래쪽 이렇게 크게가 권선입니다. 권선구, 가운데가 팔달구고요. 그리고 이 왼쪽 편부터 해서 이 위쪽까지가 장안구입니다. 오늘의 분양단지는 어디냐? 바로 권선구인데요. 권선구 중에서도 이 수원역과 화서역 사이에 있는 이 서둔동이라고 있어요. 이 서둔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 보이죠? 바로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입니다. 이 서호공원 뒤쪽에 위치해 있어서 호수공원을 좀 어느 정도 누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일단 한번 개요를 보면은 482세대에 2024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. 이는 1년 정도밖에 안 남았죠. 그렇다는 거는 여기도 후분양 단지라는 얘기겠죠. 분양가를 보면은 분양가가 사실 셉니다. 84 기준으로 9억 정도, 그리고 113 타입으로는 이제 한 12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데요. 여기가 요즘에 하도 뭐 서울에서 막 10억, 11억, 12억, 14억 뭐 이런 분양가가 많이 나오고 완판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 9억이면은 그래도 경기도 수원인데 9억 정도면은 다 납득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싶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주변 단지만 봐도 국평이 지금 이 뭐 삼성 뭐 이런데 물론 좀 오래됐지만 3억 6천, 이 바로 위에 조금 그나마 신축인 이제 참누리가 있어요. 서손 참누리가 최고가가 5억 5천이고 현재는 한 4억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이 위에 마찬가지 한 4억대, 2009년식인데도 4억대인데 2024년식이라고 이게 9억이다? 너무 센 경향이 있습니다. 2005년식도 3억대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 가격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뭐 그래도 일단 청약 자격 요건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에 가면은 이렇게 홈페이지가 멋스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뭐 조감도나 투시도는 진짜 너무 멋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신축들이 다 이쁘게 잘 만들죠. 우리가 사실 궁금한 거는 일반 공급 1순위 자격 조건이니까 보면은 그냥 19세 이상 그리고 수도권 거주자, 거기에 청약통장을 가입한 지 12개월 이상, 그리고 예치금이 충족한지 요것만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요 네 가지 조건만 충족하면은 1순위 자격 조건이 된다. 그래서 아주 조건은 널널한 편입니다. 뭐 아까 말했던 예치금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뭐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, 84는 가점제가 40%, 추첨제가 60%, 113은 추첨제 100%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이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쓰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. <laughs> 여기가 9억이나 한다는 거는 사실 조금은 오버슈팅인 것 같긴 합니다. 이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, 얼마 전에 오목천이라는 곳이 있어요. 우리 여기 요 서둔동에서 조금 더 아래로 뒤쪽으로 가면은 역세권이긴 한데, 이 오목천에 오목천역 더 리브라고 분양을 한 단지가 있습니다. 여기도 분양가가 84가 거의 8억대 분양을 해서 말이 많았어요. 무슨 오목천에 8억을 분양을 하냐 하면서 경쟁률이 완전 박살이 나긴 했거든요. 그런데 아마 이 서둔동이 야, 오목천도 8억인데 우리도 한번 9억 질러봐 하고 한번 <laughs> 지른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세 보이고, 이렇게 보니까 예전에 이 망포에서 하필 딱 하락 시작할 때 분양을 해서 좀 쓴맛을 봤던 단지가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. 요 영통에 망포역이 있는데 이 힐스테이트 영통이 이제 영통구의 대장이죠. 이 힐스테이트 영통이 좀 뒤쪽에 가면은 영통 푸르지오 트레센츠 그리고 영통 푸르지오 파인베르 이렇게 <laughs> 두 개 단지가 쌍둥이처럼 있어요. 이게 이름이 좀 어려운데 보통 그냥 트레센츠, 파인베르 이렇게 부릅니다. 어쨌든 여기 분양가가 얼마냐? 여기 분양가가 84가 8억도 안 됐어요. 파인베르도 84가 7억 초반, 초중반 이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입지가 더 좋은 이곳이 입주도 더 느려요. 2025년이거든요, 둘 다. 그런데 입주도 빠르고 입지도 안 좋은데 더 비싼 이 서둔동 이 9억이 과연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가격이 될까, 이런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으면 여기에 청약은 넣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수원의 분양단지를 소개해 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